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 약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달에 준비를 해서 강하게 매집을 하고 강하게 이제 이월 말까지 중순, 어, 전까지 주가를 좀 많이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월 달, 사월 달은 상당히 이제 조정폭이 좀 컸습니다. 자, 이제 근데 바닥 대비했을 때 딱 절반 정도 지점까지 일단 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위로 갈지 아니면은 이게 기술적인 반등으로 그칠지에 대한 부분이 오늘 중요한 이제 포인트가 될 거기 때문에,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 영상 잘 들어주셔야 되고, 자, 일단 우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기 전에 배경을 좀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어, 내용을 한번 정리 좀 해봤어요. 로봇 시장 같은 경우에 지금 차세대 에이아이 패컨에 대한 경쟁은 휴머노이드 이제 로봇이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챗 지피티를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데, 이 부분을 구현을 하는 게 결국에 이제 사람이 이제 이용을 해서 하는 부분인데 중간 다리가 일단 없어요. 근데 보면은 로봇이 투입된다. 특히 이제 사람과 비슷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투입이 되어서 중간 역할을 한다. 그래서 챗 지피티에 대한 부분이 로봇에 이제 도입을 해서 로봇 자체적으로 분석하고 하는 부분을 바로 나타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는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에이아이 폰이나 이런 기기적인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결국에는 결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소프트웨어만 뛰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이 좋은 내용들을 로봇이나 자율주행이나 에이아이 폰이나 기기 쪽에 결국엔 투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구조인데, 일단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범용 센서가 주로 사용되는데 이제는 로봇 전용한 센서들이 국산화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뭐 하이젠 알엔엠이라든지 에스피지라든지 어, 이런 센서 쪽, 그 다음에 이 휴머노이드 한 대당 열네 개의 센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쪽 부분이 지금 이제 상당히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출하량 백만 대 도달 시에 터미널 육 차원 힘 센서 시장만 팔십억 위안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뉴스도 흘러나왔는데, 이제 중국에서 나왔던 뉴스고요. 결국에 이제 기술적인 부분인데, 휴머노이드는 일반 산업용 로봇보다 훨씬 정교한 센서를 요구가 돼요. 그래서 인간과 유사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좀 가벼우면서 강성이 높은 센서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지금 기술적인 과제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은 독점 기업이 아직까지 없기 때문에 완전히 블루오션인 상태다. 시장 자체가 그렇게 보고 있고, 대부분 연구 및 초기 테스트 단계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 옵티머스 지금 개발 중인 상태죠. 자체 센서 및 어, 소프트웨어 플랫폼 통합 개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이린 로보틱스는 최근에 K 휴머노이드 연합에 참여하면서 하반기에 첫 휴머노이드 센서 출시가 나올 예정이다.
어, 그리고 글로벌 오 대 센서 제조업체들도 아직까지 휴머노이드 전용 센서 출시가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사실은 좀 시장이 시작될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이슈가 있는 건 지난주에 어, 씨제이하고 원래 이제 삼성하고 씨제이하고 아직까지 관계가 좋지 않은데 이 부분을 엠오유를 체결했다라는 부분은 어, 슬슬 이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같이 협업을 하겠다라는 부분인데, 물류 환경에 적합한 게 또 씨제이 대한통운이죠. 어, 여기에 agentic 에이아이 기술 개발로 물류 전 과정을 자율 운영 이제 체계를 구축을 하는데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레인보우와 손잡았을 때 서로의 시너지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씨제이 같은 경우에는 레인보우를 통해서 물류 시스템적인 부분에서 실제 이제 하드웨어를 구동을 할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입장에서는 어, 씨제이를 통해서 플랫폼을 잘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제공이 된다라는 거. 이게 서로 상부상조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내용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내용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배경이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휴머노이드 시장 같은 경우에 기술 개발 초입기에 어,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블루오션 상태다라는 건 아까 전에 좀 강조를 했고, 그러면 국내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지금 충분히 저력은 보여줄 수 있다. 음, 그 부분을 제가 이제 작년 연말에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사실 주가가 안 올라갈 때였으니까 긴가민가 했겠지만 주가가 이렇게 네 배 가까이 올라가니까 여러분들이 좀 실감이 나게 되는 거죠. 실감이 좀 난다라고 하는데 주가가 다시 밀리니까 실망을 했을 거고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근데 이제 좌절할 필요가 없는 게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여기가 고점이고요. 단기적인 저점이 여기니까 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를 보았을 때 지금 하방으로 계속 내려가는 차트가 아니라 약간은 저점 높여가면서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 추세에 들어가 있고, 지금은 비록 이제 여기서 오늘 상승은 하지만 박스권 내에 있어요. 박스권 상단만 잘 돌파하면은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에 약간 좀 신뢰를 더 얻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지난 영상을 좀 잘 보여드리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딱 이제 우리 채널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다 뜨고 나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십이월 달, 십일월 달 걸쳐서 특히 이제 어, 이때가 이제 크리스마스잖아. 십이월 십오일이면은 십이월 십오일 날 영상을 촬영했고, 최근 상승했던 거 협동 로봇이다 이 배경도 말씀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이십삼일 날 정확하게 십삼만 삼천 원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제 공략이 들어갔습니다. 최근에도 보시면은 제가 삼월 달 건너뛰고 주가 빠질 때는 애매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십일일부터는 다시 매수해도 좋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좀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어, 요거 보시면 되면은 십일일이잖아요. 그래서 십일일 날 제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는 대선 테마, 정책 테마로도 결국에 로봇밖에 없다.
그래서 이십육만 이천 원에 십일 날 들어갔는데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이제 이십육만 이천 원에 또 나왔었죠. 여기도 보시면은 사월 십일인데 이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뜨고 올라가는 모습 보셨을 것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십삼 일이잖아요. 제가 이십삼 일날 크리스마스 전날 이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때 이제 중요한 이슈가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뜨고 그 다음부터 주가가 올라갔어요. 내리더라도 요 신호 뜰 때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더라라는 부분인데, 이 세력의 매집 신호 같은 경우에 제가 증권사 팔십아홉 개 전 증권사의 순매수 수량들을 집계를 해서 특정 가격에 이런 순매수가 많이 잡힌다라고 에이아이가 알려줍니다. 그게 에이아이가 또 알려주는 것들을 토대로 정확하게 제 생각이 아닌 객관적인 객관화된 이런 통계를 통해서 어, 요 지표가 나오는 거고, 요게 뭐 백 퍼센트 맞는다라는 개념보다 요게 떴을 때 사면은 거의 제가 봤을 때 구십 퍼센트 이제 나오고 바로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급등했다가 근데 빠지기 때문에 한 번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하게 올라갔을 때 뭐 절반 챙기고 보유해서 더 가는지를 체크한다거나, 아니면은 일단 요거 안 깨지면 뜨고 나서 여기 저가 안 깨지면은 보통 이제 한 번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요 타점을 꾸준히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 아까 십일만 삼천 원일 때는 지금 백 퍼센트 수익인데 최근에 들어간 걸로 제가 지금 다시 이제 매기고 있어요. 그럼 지금 살짝 수익인데 지금 들어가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뭐 다른 종목들도 지금 촬영하는 것들 다 하나씩 보세요. 최근에 펩트론, 에이비엘바이오 사월 달에 초록색 뜨고 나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펩트론 보시면은 초록색 뜨고 급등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초록색 뜨고 급등 나왔죠. 요거 다 촬영했던 거 나옵니다. 영상 검색을 하나 해보시면은 요 백 퍼센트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증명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지금부터 좀 설명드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리면 기술적으로 그 박스 안에 갇혀 있어요. 오늘도 상승은 하려고 하는데 시장에 이제 크게 탄력이 있거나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시간은 좀 걸릴 수가 있고, 거래가 좀 붙을 때 이십구만 이천 원 돌파하는 그런 이제 포지션이 한 번은 나올 거야, 조만간. 어, 그때 여러분들이 다음 이제 고점이 삼십삼만 원대, 삼십삼만 원대가 고점이니까 요 근처까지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요거 돌파하면 또 이제 전고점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와 여기 사이에는 여기 잠깐 삼십삼만 원의 장벽 정도만 일단은 신경 쓰시고, 그 이외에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폭이 크고 밑으로는 작으니까 손절 라인도 사실은 좀 적기 때문에 이건 손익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반드시 어, 챙겨봐야 될 종목이다라는 거 좀 강조드리고, 구독해 주셨다면은 지금 이 내용들을 반드시 지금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수익 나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